병원에 장기 입원하며 눌러 살다시피 하는 저소득층이 늘고 있습니다. 갈 곳 없는 이들에 대한 복지 공백은 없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지역 문화원의 문제점 연속 보도. 이번에는 사업계획서를 베껴 쓰다시피 하면서 예산을 서로 나눠 먹는 지역 문화원들의 실태 고발합니다. GM 군산공장 대책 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산업은행의 추가 투자로 별도의 자동차 회사를 만들자는 주장이 나왔는데 가능성 짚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뉴스 진행을 맡게 된 보도국의 이창익 기자입니다. 전주 MBC가 다시 시청자들에게 건강하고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의미 있는 뉴스, 정확한 뉴스 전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특별히 아픈 데도 없는데 요양병원마다 장기 입원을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네, 언뜻 나이론 교통사고 환자가 생각나시겠지만 이들은 다름 아닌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이나 장애인들이라고 하는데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강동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적장애 1급인 61살 김모 씨는 무려 3년간 요양병원에서 입원 생활을 했습니다. 특별히 아픈 데도 없는 김 씨가 장기 입원을 한 것은 왜일까? 유일한 보호자였던 어머니가 장애를 가진 김 씨를 맡길 곳이 없다며 데리고 함께 입원했는데 어머니가 사망한 뒤에도 김 씨는 병원을 나가지 않은 겁니다. 32살 지적장애 남성 김모 씨는 역시 함께 살던 할머니가 치매 증상을 보이자 함께 요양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의료급여 수급권자들이 그 병원비가 비급여 빼고는 발생을 하지 않잖아요. 생활시설처럼 거의 병원에서 오래 장기 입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요양병원에서 거주하다시피 하다 당국에 적발돼 퇴소 조치된 사람들이 지난해 전주에서만 115명, 모두 저소득층이나 장애인 등 기초생활수급자들로 정부에서 의료비를 거의 전액 지원하는 의료급여 대상자들입니다. 집이 추워서 갈 곳이 없어서 등 이유도 다양했습니다. 이렇게 매년 과다하게 청구되는 의료비용은 1인당 한 달 평균 150만 원가량, 열악한 주거 환경 등 제대로 된 사회적 돌봄을 받지 못한 이들이 병원에 의존하는 건데 이들을 지원해야 하는 사회적 비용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그 추운 겨울에 오히려 병원에 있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는 이런 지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개인의 문제로 볼 게 아니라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풀어가야 될 숙제로 생각하면서 사회적 돌봄 체계에 대한 재정비.
저소득층 의료지원 체계에 대해 관리를 강화할 필요성과 동시에 이들을 제대로 보호할 수 있는 복지 시스템도 요구되는 상황. 전문가들은 또 일부 요양병원들이 장기 입원을 부추기고 있다며 이에 대한 점검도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완주문화원이 공금을 횡령하고 예산을 빼돌렸다는 비리 연속 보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사업계획서를 문화원끼리 서로 베껴 쓰는 등 문화원의 존재 이유마저 의심케 하는 사례가 드러났습니다. 이경희 기자입니다.
지난해 한국문화원연합회가 전국의 문화원을 대상으로 실시한 청소년 지역문화 창조 프로그램 공모사업 계획서입니다. 부안문화원은 변산반도를 주제로, 완주문화원은 만경강을 주제로 기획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두 문화원의 계획서가 표절 수준으로 똑같습니다. 지역 청소년들이 자연 생태를 관찰, 이해하고 잘 보존해 나가도록 한다는 사업 목적은 변산면과 봉동읍이라는 단어만 다를 뿐 나머지는 같습니다. 교육 프로그램의 추진 일정 역시 변산반도가 만경강으로 바뀌어 있을 뿐 배정한 시간, 제작과 실기교육의 방법까지 모두 동일합니다.
서로 문화원끼리 사업계획서를 교류하는 부분도 일부는 있어요. 그쪽에서 좀 보자고 해서 제가 보냈어요, 그것은.
이렇게 모든 사업계획서가 주제만 다를 뿐 형식과 내용이 같지만 어찌된 일인지 완주문화원만 공모에 당선됐습니다. 한국문화원연합회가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 연간 1억 8천만 원가량의 예산으로 무려 10년간 이런 사업을 지속해왔는데 심사 기준이 있었는지조차 의문이 드는 대목입니다.
저도 지금 보니까 굉장히 흡사해요. 전국에 문화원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심사위원들이 이게 뭐 이거를 다 일일이 까면서 비교 대조하진 못해요, 사실은.
매년 전국적으로 30여 개 문화원을 선정해왔는데 문화원끼리 사전에 짜고 예산 나눠먹기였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에 대한 약점이 좀 많이 있어서 올해는 이 사업을 다 폐지를 했어요. 국고 들어간 사업인데 성과도 없고 사실 이게 실제 그 사업의 효과가 많이 없어서.
지역의 향토 문화를 계승, 보존하기 위해 지방문화원진흥법에 근거해 전국의 시군마다 만들어진 지역문화원. 예산 빼돌리기와 공금 횡령 사실에 이어 이번에는 사업 운영까지 총체적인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개최를 앞두고 특별법 제정과 부지 매립이 빠르게 추진될 전망입니다. 전라북도는 상반기 중에 잼버리 특별법 발의해 연내 통과를 추진하고 2021년 사전 잼버리 개최를 위한 부지 매립과 조기 완공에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GM의 군산공장을 살릴 새로운 대안이 제시됐습니다. 군산공장을 GM에서 떼내 산업은행 주도로 미래형 자동차 회사를 만들자는 의견인데요. 실효성 여부는 따져봐야겠지만 일단 관심은 가는 얘기입니다. 박찬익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5월 말 폐쇄가 예고된 GM 군산공장 대책을 논의하는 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여야 5개 정당이 참여한 이 자리에 발제자로 나선 자동차 산업 전문가 김재록 대표는 군산공장을 살리려면 우선 한국 GM에서 분리시켜 새 법인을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한국 GM의 지분 17%를 보유한 산업은행이 민간 투자까지 유치해 3조 원을 투자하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단 군산공장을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등 미래 자동차 산업을 선도할 생산기지로 육성하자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전자에서 IT에서 통신에서 컴퓨터에서 배터리에서 넘치고 넘칩니다. 시장 유동성.
김 대표는 또 한국 GM은 이미 수익이 발생하지 않은 무수익 자산으로 평가돼 군산공장 폐쇄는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며 획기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주에 산업은행 실사가 이루어집니다.
민주평화당과 정의당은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GM과 협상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그 운명에서 벗어날 수도 있다라는 우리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
하고 있고 이런저런 방책들이
하지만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은 정확한 실사가 우선이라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무엇이 문제였는지, 왜 자본 잠식이 됐는지, 군산공장 왜 폐쇄했어야 되는지에 대한 조사가 우선이다.
여당인 민주당의 GM특위 위원장인 홍영표 의원도 정부 투자에 앞서 GM의 책임 있는 자세를 강조했습니다.
요즘에 GM이 볼트 같은 차가 지금 올해 5,000대를 가져와서 다 판매를 했습니다. 그런 것을 GM이 좀 군산공장에 가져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한편 참석 의원들은 GM 군산공장 문제 해결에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한다며 각 당 GM 대책위원장과 연석회의 개최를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박찬혁입니다.
전라북도 의회가 군산 GM 정상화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도의회는 오늘 임시회에서 GM 군산공장 폐쇄 결정을 철회하는 한편 정상화를 위한 정부의 대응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하고 청와대와 정부에 발송했습니다. 도의회는 결의안에서 신차 물량 배정과 전기차 생산 라인 전환, 정부의 부실 대응에 대한 사과, 그리고 새만금의 조기 개발을 촉구했습니다.
전라북도의 선거구 재조정으로 3, 4인 선거구가 예상보다 줄어들 전망입니다. 전라북도는 전주시 의원 선거구를 도의원과 마찬가지로 11개로 확정하고 증원 없이 30명의 의원을 배분한 결과 4인 선거구는 1개, 3인 선거구 6개, 2인 선거구 4개로 다시 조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전라북도는 군산과 김제, 부안, 순창에서 의원 4명을 줄여 전주시 의원 4명을 늘리고 4인 선거구도 3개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해왔습니다.
미투 운동에 이어 성폭력 피해자를 지지하는 위드유 운동이 도내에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적폐 중에 적폐인 성폭력을 끝까지 추적하고 엄단해야 한다는 데 도내 여러 사회단체들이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박연성 기자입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환골탈태하는 모습으로 거듭나고 싶습니다.
무대에 선 연극인들의 떨리는 목소리가 공연장에 가득합니다. 손에 들려진 것은 연극 대본이 아닌 최근 연극계 성추문에 대한 기자회견문. 늦었지만 피해자들을 위해 함께하겠다는 의미의 위드유 운동에 나서겠다는 겁니다.
큰언니처럼 같이 고쳐주고 싸매주고 같이 있어주고 피해자 혼자 남겨두는 일은 없을 것이다.
여성단체들은 피해자 구제를 위해 지역사회가 대책을 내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도와 전주시 등 행정기관 주도의 제도적 개선을 통해 가해자들의 책임을 좀 더 명확히 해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두려움을 안고 감행하면서도 이런 폭로들을 했는데 세상이 달라지지 않으면 어떡할까라고 하는 가장 두렵습니다. 정책과 법과 제도의 개선으로 저는 세상을 좀 다르게 가야 된다.
학생들도 성폭력 의혹을 받고 있는 박병도 교수의 파면 요구에 나섰으며 노동계와 시민단체들도 미투 운동에 지지선언을 내놓고 있습니다. 성피해 사실을 고백한 여성들의 용기 있는 행동에 평범한 사람들까지 위드유 운동에 동참하면서 사회에 만연한 왜곡된 성의식이 달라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
경영난과 수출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과 청년기업의 경영자금이 지원됩니다. 전주시는 48곳의 중소기업과 소상공업체에 올해 82억 원가량을 융자해 주는데 중소기업은 최대 2억 7천만 원, 소상공인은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법의 노조 논란을 놓고 벌어졌던 전교조와 교육청 간의 갈등이 완화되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이 지난주 전교조 전북지부 정책실장의 전임을 승인하면서 전국적으로 전교조 전임을 허용한 교육청은 10곳으로 늘었습니다. 경기도와 제주교육청도 입장을 바꿀 가능성이 있어 전교조 전임 허용 교육청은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러시아 월드컵을 앞두고 열리는 마지막 A매치에 전북현대 선수들이 대거 발탁됐습니다. 대한축구협회에 따르면 신태용 감독은 다음 달 폴란드와 북아일랜드를 상대하는 원정 대표팀 명단에 공격수 김신욱과 이재성은 물론 전북 수비를 책임지는 홍정호와 김진수, 이용 등 전북 선수 7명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성소수자를 위한 축제인 퀴어 문화축제가 도내에서는 처음으로 다음 달 전주에서 열립니다.
할 예정이고요. 오늘 서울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소개해주신 분은 저기 왼쪽에 있는 양혜진 학교가 원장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각 오늘 참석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전주 퀴어 문화축제 조직위는 다음 달 7일 전주 풍남문 광장에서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혐오를 극복하자는 취지로 제1회 전주 퀴어 문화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사자들의 성소수자 당사 가져보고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조직위는 이번 축제를 통해 사회적 약자가 연대하는 네트워크가 형성되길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참석자님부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제안단이 기자님으로부터.
교육청별로 운영되던 온라인 학습 지원이 통합 운영됩니다. 교육부는 사교육비 절감과 교육격차 해소를 위해 지난 2004년부터 17개 시도 교육청별로 운영되던 온라인 학습 지원 사이트를 e학습터로 통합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며 학생들은 학습 자료를 제공받고 교사들도 사이버 학급을 개설해 수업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전북경찰이 조직폭력배 특별 단속을 벌입니다. 전북지방경찰청은 지방선거 기간 전담수사팀을 편성해 도내 조폭들이 영세상인과 주민들을 상대로 불법 선거운동을 벌이지 못하도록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또 단속 과정에서 신고자 신원을 철저히 보장해 2차 피해를 방지한다는 계획입니다. 익산경찰서는 건물주와의 소송에서 패한 뒤 홧김에 건물에 불을 지른 50살 최모 씨를 현존 건조물 방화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최 씨는 지난해 12월 밀린 임대료와 관련해 건물주가 제기한 명도 소송에서 패한 뒤 지금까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소식.